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영상은 오천크스 피규어 마지막 영상 이제 완성이 다 됐어요. 그거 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완성은 했어요. 세세히 먼저 한번 볼게요. 피규어 먼저 볼게요. 피규어는 뭐 저번에 영상에서 봤듯이 이렇게 상처난 부분을 표시해 줬고요. 여기 팔 상처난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이 먼지 파츠 보시면 그때 파스텔로 제가 색을 칠했죠. 그라데이션을 준 거예요. 붓으로 하면 이렇게 그라데이션 안 가서, 원래는 제가 얘기했죠, 스프레이 그런 걸로 뿌려서 이렇게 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돌멩이 같이 날아가는 모습 표현했죠. 예, 요 파츠 큰 것들 마찬가지로 파스텔로 했고, 여기 돌멩이들, 그리고 여기는 그 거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줬고요. 요거는 당연히 돌이죠. 바닥 베이스, 이거를 이제 다 스티로폴로 이제 하고, 약간 세라픽스라고 그 도료 타일 본드 가지고 약간 이렇게 터치를 다 했어요. 그래서 뭐 거칠거칠한 부분도 표현을 했고, 뭐 이런 부분들도. 그리고 도색은 거의 3, 4회, 거의 5회 정도 걸쳐서 건브러쉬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렇게 도색을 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여기는 뭐 부셔서 떨어지려고 하는 부분 표현을 했고요. 돌멩이, 작은 돌멩이들. 그리고 여기 받침은 그냥 놔두면 너무 이질감이 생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거칠게, 이거는 다 타일 본드 붙여준 거예요. 바르고 나서 도색해 준 거예요. 그리고 흙 부분 광이 좀 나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무광이 아니라 반광, 살짝 광택이 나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광이 살짝 살짝 나는데 흙 부분은 제가 보니까 무광으로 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무광 도료 바니쉬 코팅 재료 사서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베이스 보시죠? 이거 뭐였죠? 참치캔 보시죠? 예, 이렇게 해서 명패는 최종 이런 식으로 붙여줬어요. 뭐 나름 괜찮아요. 이렇게 이게 제일 무난하고 하기 쉬운 방법이더라고요. 보기도 좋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가까이 볼게요. 이렇게 오천크스가 마인부 공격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옆에 공격하면서 양쪽으로 먼지가 날리는 모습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베이스가 있고 이런 명패가 다 있죠. 네, 최종 모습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나름 그럴듯하죠.
예, 뒷모습은 뭐 딱히 없지만 뭐 이렇게 베이스가 자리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또 피규어 하나를 완성했어요. 이렇게 완성되면 참 뿌듯해요. 저도 시간도 걸려, 요번엔 특히 시간도 좀 많이 걸린 것 같고, 그 영상도, 작업하는 영상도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 다음에도 그냥 이렇게 좀 작업하는 영상도 길게 좀 보여드리는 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예, 뭐 이번 그 피규어 모형 작업은 나름 모형 자체는, 베이스 자체는 좀 심플했어요. 그렇지만 이제 뭐랄까 피규어랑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보기가 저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딴지 전선생으로 제가 또 하고 싶은 말 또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